블루반 분위기 좋은데요. 블루반 분위기 좋아요. 블루반. 블루반 친구들 입장합니다. 많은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 우리 부모님들이 참 잘하는데요. 지금 다섯 개째 들어가는데 진짜 잘해요. 근데 제발 부탁인데요. 얘들 악기 들고 나오잖아요. 제발 손 좀 흔들지 마세요. 악기 두드려야 돼요. 손 흔들면 손 흔들까요? 악기 두드릴까요? 지금 얘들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냥 아 박수만 쳐주지 손 흔들면 얘들도 혼란스럽거든요. 나 이걸 두드려야 되는데 지금 손을 흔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니까 어, 아이들 눈높이에 좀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 봐요. 꿈쩍도 안 해. 어, 자 흔든다 봐라. 아, 저거 하면 안 되는데. 자 숨겨놓고 뒤에 숨겨놓고. 그렇지. 오 좋았어. 이게 우리 약속이었거든요. 예. 누구 누구? 하준이 어디 있어요? 하준이. 아 저 끝에 있어요. 예. 아 중간에 있어요. 어머님이에요? 고모, 이모, 고모. 아, 평상시에 좀 잘해주세요. 예. 자, 그래. <laughs> 우리 하준이 오늘 화이팅하고 우리 인사부터 할게요. 인사 안녕하십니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온다라는 제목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비가 온다 뚝뚝, 비가 온다 뚝뚝, 비가 온다 뚝뚝, 비가 온다 뚝뚝, 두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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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비가 온다. 쫙쫙 두두둑 쫙쫙 두두둑 갑자기 비가 온다. 개가 온다 끙끙, 개가 온다 끙끙, 개가 온다 낑낑, 개가 온다 낑낑, 끄끄끄 끄끄끄 개개개 개개개 무서워서 개가 온다.
이렇게 쉬어갈 때는 박수 크게 쳐주셔야 돼요. 그렇죠. 예.
비가 온다 뚝뚝, 비가 온다 뚝뚝, 비가 온다 뚝뚝, 비가 온다 뚝뚝, 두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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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비가 온다. 쫙쫙 두두둑 쫙쫙 두두둑 갑자기 비가 온다. 개가 온다 끙끙, 개가 온다 끙끙. 개가 온다 낑낑. 개가 온다 낑낑. 끄끄끄 끄끄끄 깨개개 깨개개 무서워서 개가 온다.
배꼽 인사 감사합니다. 완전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칭찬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박수로 우리 친구들 칭찬해주세요. 어, 예, 데려가시면 돼. 예, 너무 잘했어요. 예. 끝났다 가자. 끝났다 가면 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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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야, 우리 어린 친구들인데 어, 준비가 워낙 빨리 돼가지고요.
다 끝났어요. 호영이 손 손.
어, 이번에는.